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 여러분 뜨면 같이 보도록 하고요. 어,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떴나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이르시되 기도 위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본 협회에 우리 강대두 목사님, 대표회장 계시는 강대두 목사님, 제목은 능력 받자. 순복음 축복 이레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 나오실 때 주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소리가 너무 적어. 이쪽만 할렐루야. 더 크게. 이쪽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목사님들만 아멘. 아멘. 이제 기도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그 다니엘서 보니까 주여라는 단어가 다섯 번이 나와. 다섯 번. 그러면 이제 능력을 받으려면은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음, 우리 이제 주여를 먼저 연습을 하겠어요. 연습, 연습. 제가 한번, 제가 한번 할 테니까 이쪽은 하지 말고 이쪽만 합니다. 주여! 이쪽에. 아, 그렇게 해가지고 무슨 능력을 받아. 다시. 자, 시작. 여기 반대쪽만. 시작. 하나님 안 듣겠어. 이쪽만. 주여. 시작. 더 크게. 우리 목사님 다 손 들고 다 일어서세요. 미안해요. 자, 손 들고 주여. 더 크게 하셔야지요. 시작. 주여를 몇 번 했지요? 이쪽 한 번만. 자, 시작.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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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시작.
자, 오늘은 이제 주여를 잘해야만이 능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주여를 잘해야. 주여를 못하면 능력을 못 받아. 자, 이, 이쪽, 어, 이, 이쪽에 주여 한번 하고 나의 마, 마음을 들으소서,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예, 그 성경 구절을 하나 올릴게요. 다니엘서 구 장 십구 절. 이쪽만 합니다. 주여 시작. 들으소서. 주여 하고 나서 들으소서 해야지. 시작. 주여 들으소서. 이쪽 시작. 시작. 어, 아, 이 층을 빼먹었네. 미안해요. 이 층만 시작. 손 들고 시작. 주여. 아, 들으소서야. 들으소서. 시작. 다시 한번 시작. 들으소서. 네, 이쪽 시작. 오늘은 이제 주여만 잘 해도 기도가 뻥 뚫려요. 뻥 뚫려요. 시작. 이쪽이야. 주여 한번 하고 주여 용서하소서. 시작. 주여 용서하소서. 그런데 이제 주여를 할 때 용서하소서 하면은 하나님께서 양심에 딱 체크를 하면 그때 고백을 하면 돼요. 이쪽만 시작. 여기 이제 목사님 시작. 이쪽 시작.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능력을 받으려면 아까 이 말씀을 안 띄워줬네. 다니엘서 구 장 십구 절. 그러면 이제 지나가고 음, 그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은 반복적인 기도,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기도를 했는데, 우리가 이제 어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목적을 기도를 하려면은 목적, 목적이 분명해야 돼. 중언부언하면 안 돼. 내가 방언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하나님 나에게 방언을 주세요. 이 시간에 없습니다. 지금 주시지 않으면 난 죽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면 방언이 터지는 방언이. 그리고 병을 고치고자 하는 사람들은 내가 몸이 불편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살게 해서 나의 병을 좀 치료하여 주세요. 간절함이 있어야 돼. 음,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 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의 주 여호와는 하나님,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이제 엘리야에게는 이제 그 팔백오십 명하고 아세라 선지자, 그 바알 선지자와 이제 대결을 했습니다. 근데 엘리야에게는 불이 떨어져요. 불이. 불이 떨어져야만 엘리야가 살 수가 있어. 그럼 우리에게는 음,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이제 그 수많은 문제들이 있어. 문제들이 있는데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은 우울증도 떠나가고, 그래서 내 몸속에는 이제 영적 질병도 떠나가요. 불면증도 떠나가고. 간절히 기도할 때, 아, 저는 이제 불체험을 한번 해보니까 그때서부터 음, 예수 이름으로 할 때 표적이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불체험이 어떻게 오냐면은 간절히 기도할 때 이제 저녁에 가서 기도할 땐 불을 다 꺼버려. 꺼버리고 하늘에서 영광의 빛이 내려올 때까지. 그러면 성경이 환해집니다. 그러면서 손, 손부터 머리까지 이게 아주 뜨거운 빛이 들어와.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서 예수 이름으로 <clears throat> 떠나갈지어다 하니까 그 어둠들이 떠나가더라고요. 그럼 이제 예를 저기 한번 간증을 하나 드려요. 한 두 달 전에는 날씨가 너무나 더웠어. 근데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 아, 목사님, 목사님 있는데 찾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라고 내가 오전에 바쁘니까 시간 나면 전 약속을 하겠다고.
오후 세 시간 됐는데 약속을 한 거예요. 어디, 어디를 가서 상담을 해줄까? 교회를 가자니 교회가 문이 닫혀있고 덥고, 공원을 가자니 덥고, 어디를 갈까 그러다가 음, 커피숍, 커피숍을 갔어. 커피, 커피숍 가가지고 이제 상담을 하는데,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 능력을 어떻게 받느냐, 환상 해석을 해달라는, 그리고 꿈의 해석, 환상 해석, 꿈 해석을 이제 성령께서 가르쳐 준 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후에 그분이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목사님 실은 나 그 몸이 아파서 왔습니다. 오십견. 아니 병원에 가서 진찰해가지고 약 먹으면 치료될 거 그걸 왜 내한테 왔어? 그런데, 그런데 내가 한 삼 년 전에 유튜브에 하나 올려놨는데, 강남에서 이제 그 사역을 할 때 오십견 치료된 거 딱 올려놨어. 그랬더니 그거 보고 기도를 해달라는 거야, 기도를. 그러면은 이제 커피숍이니까 이 정도 떨어졌어. 그래가지고 내가 집사님에게 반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 집사님이 그 아프게 하는 그 영들에게 반말하니까 이해 좀 해달라고. 그래서 지금 따라합니다. 따라해야 능력이 impartation 되는 거예요. 이제 성령의 불 받으려면 주여 해가지고 간절히 기도해야만이 능력을 받아가지고 사용하는 방법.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아니 크게 하셔. 그렇게 해가지고, 아니 커피숍 조용히 있기 때문에, 사람이 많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그렇게 했거든. 근데 여기서는 훈련이니까 훈련을 잘 하면은 방, 방 안에서 조그만 데서 예수 이름으로 다 하거든요. 예수 이름으로 나를 아프게 하는 더러운 질병들은 무저갱에 들어갈지어다. 그게 그러고 나서 그것만 이 성령의 불을 받아야 돼. 성령의 불로. 너무 크게 시작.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이렇게 보니까 불이 딱 몸으로 들어간 게 보여. 그 다음에 예수 이름으로 깨끗이 치료가 될지어다. 그러고 나서 이제 팔을 돌려보라고 했어. 그랬더니 약간 아픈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또 해야지.
한 번 더 해야지, 한 번. 그래서 자, 음, 여러분들 중에 혹시 아픈 사람 있으면 치료될 거예요, 이 시간에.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몸을 아프게 하는
몸을 아프게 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더러운 귀신들은 무저갱에 들어갈지어다.
무저갱에 들어갈지어다.
아멘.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이렇게 이제 성령 불로 하니까 그 사람이 아, 뜨거워 뜨거워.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깨끗이 치료가 될지어다.
깨끗이 치료가 될지어다.
나중에 그분 하는 얘기가 야, 너무나 신기하네요. 감쪽같이 사라졌다네. 감쪽같이.
아멘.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거야. 나는 말만 하면 말만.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음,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그냥 그냥 오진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의 문제를 하나님 해결해야 되겠다. 내가 저기 보니까 나는 방언을 받고 싶다. 내가 가끔가다 거기다 다니거든요. 방언 받고 싶다. 어떤 분은 병을 치료해야 된다. 그걸 많이 쓰더라고. 그래서 무슨 설교를 할까? 그래서 이제 능력, 능력을 받아야 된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아픈 사람이 있으면 치료도 해야 되잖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합니다. 사람을 통해서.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치료할 때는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들에게 빛이 임할 때가 있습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보면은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긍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빛이 들어갈 때 치료의 역사가 나타나고 내게 뜨거움이 있을 때 내 몸에 뭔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설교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할렐루야.